이제 막내 둘의 첫인상만 남은 건가?
아.
자, 이제 메이.
음, 메이.
해보거라.
Yeah, I'm a yeah, I'm a 희극인.
해보거라야? <laughs>
<laughs> Yeah, I'm 양아치.
예!
오케이. 나부터 할게요.
네, 양아치 부분부터 하세요.
오, 사신.
음. 아 근데 저 진짜 메이한테 약간 미안한 것도 있고 한 게 있는 게 미 얘가 나 내가 제일 많이 변했다고 했잖아요.
응. 응응.
근데 사실 메이는 똑같아요 지금도. 지금도 또 첫인상이나 지금이나 늘 "에?"
어.
약간 이런 느낌이야.
어 나도 거의 차이가 없긴 해.
어. 어 차이가 없
첫인상도 광기였고 지금도 미친 애야.
어. 어. 근데 이제 메이의 첫인상이랑 현인상 달라진 거보다 내가 메이를 대하는 게 많이 달라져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무 밝고 해 가지고 제 주변에 없는 유형이었어요, 이
<laughs> 어.
아,
유형이.
어.
맞지.
그래 가지고
그치.
나 같은 애 찾기 힘들지.
어 그래서 얘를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몰랐어. 솔직히 미지수였어. 으 어 그래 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편해지니까 얘 얘는 어차피 알아서 잘하는 애 애여 가지고 그랬는데 그게 서운하대.
아 그거 나도 알지. 어.
난 몰랐지.
아 이거 썰 풀어도 돼요? 이거 이거 관련돼서 썰 풀어도 돼요?
어, 서운했지. 예.
잠깐 잠깐 도중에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랑 메이랑 그 데뷔 전에 아 데뷔 전이었지?
어 전이었어,
예예예예예.
아니 언니 집으로 놀러를 갔어요
전이었어.
어, 맞아.
저희 둘이. 어. 놀러를 갔는데 이제 메이랑 나는 약간 F적 그 E N E E 아닌데 어쨌든 E 같은 성격이었어 얘가 메이가. 그래 가지고 막 둘이서 막 막 막 호들갑에 얘기는 얘기는 하고 있어. 근데 이제 아니 언니는 거기 기를 빨려 하는 거야.
<laughs>
그리고 근데 그때 아니 언니가 본인의 스타일이 약간 친해지면 어 '내가 어떻게 편하게 있어도 상대방은 괜찮다고 생각하겠지.'
어.
약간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었었대요.
음.
그래 가지고 약간 메이가 또 이제 막내다 보니까 이제 언니의 마음으로 약간 가끔 쓴소리도 한 번 하고 약간 좀 시크하게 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메이가 살짝 서운함을 느낀 거야.
음음.
어 그래 가지고 나는 이제 듣다가 "어 언니 메이한테 악감정 있어?" 이렇게 물어봤었어 내가 아니 언니한테. 어 그렇게 물어봤었는데 이제 아니 언니가 그때 얘기를 이제 하더라고.
음.
거기서 아마 그렇게 얘기 안 안 했으면은 쪼금 오해가 생겼을 것 같기도 해. 어.
음.
근데 그렇게 얘기해 보니까 또 이제 얘 이 사람은 이런 생각이었고 메이는 또 너무 애가 그 애 약간 같이 응기고 얘기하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메이는.
음. 음.
그래 가지고 이 두 개가 겹친 거임 이 둘이.
음. 아.
부딪힌 거임.
한 명은 안길라 그러고 한 명은 쉬고 싶고.
어. 그치, 그치. 한 명은 편해져서 어 그냥 그냥 평소대로 대한 건데 메이는 어 초반엔 되게 되게 잘해 주고 되게 이 대답도 막 엄청 예쁘게 해 주고 착한 언니였는데 나한테 변했어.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아니 언니는 어어 '아 이제 친해졌으니까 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 줘도 얘는 어
아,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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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음.
음 잘 지내겠지 나랑.' 이렇게 이런 느낌? 그랬는데 이제 그게 이제 서로 이제 이게 이렇게 됐다가 다시 이제 서로 이제 이야기 또 해 가면서 성격을 알게 되니까 둘이.
아니야. 그때 그 뒤부터는 내가 집착했어 메이한테.
어 그래 가지고 음.
"메이야 오늘 뭐 해?
맞아. 이 언니가 나한테 집착을 하더라고.
메이야 밥 먹어? 메이야 오늘 뭐 할 거야?" 그리고 맨날 어 근데 그
약간 서로 뭐 밀당하고 앉아 있었어요 둘이서.
그러니까.
그래서 저희 지금은 재결합했어요.
맞지.
<laughs> 저희
아, 뭐야?
뭐야?
표현이 쪼끔 거시기해요.
<laughs> 권태기였는데 다시 붙으셨나 봐요.
예. 저희 어 에
아
아,
에머 어 아머
예예예.
붙었죠.
양아치.
아마 희극이.
아 아니 씨.
오케이. <laughs>
왜 저러고 있는
저희 이제는 화해했어요.
아 아 보기 좋아, 보기 좋아.
아, 너무 잘 지내죠?
음 너무 잘 지냈죠.
어어.
음,
으흠.
음.
요즘 둘이 친해 보여서 너무 보기 좋습니다 진짜.
저희요?
음.
만담 듀오라니깐요.
음.
<laughs>
만남 유혹인가?
<laughs> 어쨌든 제 저는 아까 얘기했으니까 뭐 간단하게만 얘기하자면 메이 첫인상 진짜 맨 처음에 그냥 처음 알았을 때 또 '이 사람 이 사람 정상은 아닌 것 같은데.'라는 생각이었는데 두 번째 봤을 때도 '정상은 아닌 것 같은데.'였고 그
으흠. <laughs>
음, 맞지.
지금도 정상은 아닌 것 같아.
음.
<laughs> 정말 거기서 하나도 한 치도 바뀐 게 없어. 딱 딱히 없어.
음.
음. 어.
자랑스럽군요.
어 어.
그럴 수 있죠.
어 그냥
그러니까 애 애는 착하거든요. 되게 착한데, 착한데 미쳤어요.
음.
맞아.
<laughs>
아 근데 늘 한결같아서 음.
어 맞아.
<clears throat>
맞긴 해.
음.
맞긴 하지.
한결같은 게 좋은 거야.
맞아.
그건 맞긴 해.
그럼요.
그래.
그건 맞아요.
아 근데 그거 변한 건 하나 있어. 어 공격력이 더 세졌어요.
뭐야?
아이씨.
진짜 아니 물 물리적으로도 세졌고요 애가.
힘이
이게 말발로도 세져 가지고 이제 약간 못 이기겠어 얘를. 이길 생각이 아예 안 든다고 해야 되나?
어.
아, 이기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살짝 자존심의 스크래치가 아닌가.
음.
나 지금은 아니야.
<laughs>
에머 어 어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음.
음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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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음 사랑해. 오케이.
나도?
어 넘어가.
왜 저러는 거예요 둘이. 어쨌든 그래서 뭐 리리는, 리리는 어떻게 생각해? 도나 언니는?
저는 약간 달랐던 게 하 메이 처음? 그냥 진짜 애가 너무 순수하고 그냥 yes girl.
음.
Yes girl이었지 정확히는.
어 맞지.
약간 뭐 <clears throat> 메
예스 것.
어, 순수.
그때는 메이 메이 님이었나? "메이 님 혹시 이거 이렇게 될까요?" 하면 "아 네 그럼요. 가능하죠. 어 혹시 이거는" "아 그럼 가능하죠. 혹시 이거 생각 어떠세요?" "어 전 다 좋아요." 약간 너무
아, 근데
음.
happy yes girl이었지.
진짜 좋았어.
어 그지, 그지.
<laughs> 어, 놀랍게도 진짜 좋았어, 나는.
너무 어 너의 입장에서는 좋았던 거지.
어.
근데 이제 나는 이제 물어봤을 때 뭔가 너무 오케이만 다 해 버리니까 약간 의문이 드는 거야.
어.
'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사람이 오케이밖에 안 하지?' 이제 나는 너무 신기한 거지.
아, 진짜 정말 괜찮은 걸까? 라는 생각을 하는 건가?
어 맞지, 맞지. 어 진짜 괜찮아서 오케이를 하는 건지 아직 너무 어색해서 말을 잘
어 맞아, 맞아, 맞아.
멤버 전체가 그렇게 생각했어.
못하는 건지. 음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
그래 가지고 아니 너무 초긍정 yes yes 하니까 이제 좀 신기했었지 처음에는. 그래서 '아 성격이 원래 이런갑다.'
어.
했었는데 이제 지내고 나서 보니 난 도라이가 아니 <laughs> 우리
으흠. <laughs>
도라이.
메이는요. <laughs> 우리 메이는요. 예 생각보다 포악했고요. 생각보다 사나웠고요. 생각보다 더 더 많이 해맑더라고요. 제가
물어버린다.
어.
보이시죠? 이런 친구입니다.
고발이에요?
<laughs>
그 뭐 이거 약간 그거야?
고발입니다.
오늘 당근 외치는 날이야? <laughs> 저
근데 뭐 사실 그거 말고는
<clears throat>
진짜 바뀐 게 크게 없는
딱히 진짜 메이는 맞아요.
응.
인물이라.
변한 게 없어.
어.
음.
음.
자, 도나.
메이는 항상 한결같아.
도나 언니도 뭐 똑같지? <laughs>
어 나 메이 쪼끔 틀리긴 해 처음이랑 지금은. 어 좀 틀리긴 해.
오.
어.
처음은 아까 말한 리리가 말한 것처럼 약간 예스맨. 어.
음 맞아, 맞아.
진짜 약간 본인이 좀 손해 보더라도 어 전체의 평화를 위해 잠깐 그 웃고 넘어가는 스타일이었어 메이가. 어
음 음.
음.
약간 전체 분위기를 생각하는 이제 그런 느낌의 성격이었다면 이제 이제 얘도 이제 뭐 이것저것 준비하고 힘든 것도 있을 텐데 그 힘든 거를 약간 좀 이렇게 막 톤 밝게 얘기하면서 약간 숨기는 계열이었다고 해야 되나 메이가? 어 좀 자기 감정을 많이 표출을 안 하는 애예요 애가.
음음.
어. 그래 가지고 좀 숨기고 이제 겉으로는 이제 하하하하 하다가 인제 속으로 좀 많이 씁쓸한 것도 있었을
음.
상처가 어.
거야 어 준비하면서.
음.
그래 가지고 그게 이제 살짝 이제 좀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 가지고 몇 번씩 이제 그 이제 그 흑화된 부분이 몇 번 나오죠.
음.
이제 예를 들어 어
<laughs>
어.
확실하게 이제 탁 얘기할 거는 이제 확 얘기하고 어 그렇게 하는 이제 그런 걸로 바뀌었는데 그래도, 그래도 결국은 본인이 만약에 속상하거나 힘든 게 있어도 좀 숨기면서 얘기하는 게 없지 않아 있는 친구라 어.
음. 음.
어 그래도 나름대로 표출할 수 있게 됐다?
음.
어 나름대로.
어.
어 예전엔 그냥
음.
저 어 저 메이 메이 인상 딱 그렸어요.
예스맨이었어. 어. 네 어어어.
제 제가 느낀 그 느낌이라 해야 되나?
뭐죠?
메이에 대한?
저한테
뭐 혹시
오.
주세요.
어 드리면 띄워 드리나요?
피카소, 피카소, 빙카소, 빙카소.
네, 열심히 띄워드릴게요. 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요거 요런 느낌이었어요.
뭐죠, 뭐죠, 뭐죠?
약간 <laughs>
<laughs>
이거 말린 거 아니야?
그냥 평소 얼굴 아니야, 나?
이거 그냥, 그냥 메이
<laughs>
이거 메이 커버곡 그
자화,
지금의
썸네일이야.
메이 자화상이야, 이거.
음, 자,
지금이랑 똑같은데?
메이 메이
화상.
어, 이거 메이 이렇게
현재랑 그때랑 뭐
아.
얼굴에 갖다 붙이면 돼.
아니 구독해 주세요 그 노래 썸네일이라니까 이거.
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 이렇게 얼굴 이렇게 갖다 붙이면 메이야. 응.
음 맞지, 맞지.
자화상이에요.
메이 지금도 난 저 이미지고 처음에도 저 이미지고.
음.
항상 밝죠?
어 항상 저랬어요.
<laughs>
똑같다.
어.
음음음.
잘 그렸다 너. 음 똑같다. 이렇게 보니까 이거 봐봐.
그냥 토끼인디?
<laughs>
음 똑같은데?
어.
잘 그렸는데?
와 저 상태로 쫓아오면 개무섭겠다 진짜.
<laughs>
음.
와.
메이야 이거 셀카래 니.
아.
어.
아니 빙카소였잖아.
저대로 찍어서 올려도 아무도 모를 듯.
음.
아.
얼굴 갖다 붙여도 모를 듯.
아, real real real.
어 나쁘지 않은데?
그 시청자분들은 그래서 메이의 인상이 어땠어요? 처음에는 근데 애가 데뷔 방송할 땐 되게 긴장하지 않았나? 실수 이상한 실수도 많이 하고.
와, 뒤질 뻔했음.
아니 아 아니 근데 그때 솔직히 귀여웠어. 아 그 실수가 약간 메이 그 막 "흐흐흐."
아 그랬어?
막 이거랑 시너지가 너무 좋아 가지고 나는 오히려 더 귀여웠었어 그때.
그치. 본인의 싸대기를 때리는 그
아.
나 끝나고
과격함.
음.
하유 언니한테 혼났잖아.
어 내가 "그거 그렇게 하면 안 메이야 그거 그렇게 말하면 안 돼.
<laughs>
그걸 왜 그렇게 말해?"
분명히 나한테 하지 말라 했었대. 근데 난 기억이 안 나는 거야.
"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.
<laughs>
우리 이 말이랑 요 말이랑 요 말은 하면 안 되는 거야."
음.
했는데 고 말이랑 고 말이랑 고 말을 했어.
근데 근데 웃긴 거 그 두 번째 세 번째 방송까지 했어.
맞아. 어, 맞아, 했어.
어 맞아.
근데 이게 어.
그래서 이제 다음부터 안 하려고 하니까 안 하더라고 내가.
음.
어.
아이돌 활동도 이게 초반에 이게 갑자기 하려고 하면 힘들어. 이게 익숙해져야 돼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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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이게 좀 익숙한데 좀 걸리더라고 이게.
음. 그지.
음 지금은 누구보다
음 맞
에이.
누구보다 더 잘하니까.
음 맞지.
초반에 좀 메이가 본인 싸대기를 많이 때리지 않았나.
지금도 많이 칩니다.
아 와.
아 맞아. 실수하고 본인 때리고.
아 지금도 많이 때려? 그럴 수
아니, 지금도 많이 칩니다.
아니 근데 나 진짜 그게 나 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 본인 싸대기를 때리는
<laughs>
어.
거더라고. 나 깜짝 놀랐어.
어.
정신 차려야지.
그지.
아니 저 누가 정신 차려서 본인 싸대기를 이렇게 때리냐고요.
정신 차려야지.
<laughs>
왜 우리는 서로의 서로를 때리기도 했잖아.
맞아. 바게티로도 많이 쳤잖아.
나 지금도 생각하면 난 그때 광탈하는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.
어.
아 바게트?
<laughs> 어 맞아.
아, 근데 언니가 남아있을 때 솔직히 언니 좀 살살 쳤어.
나는 음.
언니랑 하유 언니 좀 살살 쳤고, 그래 리리 운동했으니까
그치, 그치.
아.
좀 쳐도 괜찮지 않을까 하고 좀 중간 데미지였어.
하유야 우리 살았다.
아
근데 도나 언니가 날 풀 파워로 치는 거야. 그래서 어? 이 언니가?
야 너라도 야 너랑 나랑도 해야지.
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, 이 언니가?
전부 다 살살 치면 노잼이라고. <laughs>
<laughs> 싶어가지고 나도 같이 쳤어. <laughs>
그래 진심인 애들이 있어야 돼. 그 자 상황에서는.
음.
근데 중요한 건 하유도 난 진심으로 때렸어. 근데 <laughs> 근데 하유 하유를 진심으로 때렸는데 때리고 나서 느낀 점 부서질 것 같더라.
<laughs>
어, 나도 그래갖고 안 때렸어.
어 때리고 나서 안절부절했어 저 언니.
무서워.
<laughs> 부서지는 줄 알았어. 진짜 거짓말 안 치고. <laughs>
그럴 수 있어.
병약. <laughs>
아.
병약했지. 음.
그치. 나 리리도 진심으로 때렸어 근데.
맞아. 아 그래 가지고
그러니까
리리도 그때 좀 빡쳐 가지고 '아 이걸 때리네 이 언니.'
나도
이러면서 얘도 세게 때렸어 나.
맞아. 나 나 처음에 진짜 사실 그래도 어느 정도 너무 세게 치면 좀 그렇겠지? 이래서 나도 처음에 살살 쳤다. 근데 언니가 진짜 풀 파워로 빡 치는데 너무 아픈 거야. 등이 따가운 거야. 그래서 '어? 이 언니 봐라?' 하면서 진짜 바로 바로 그냥 다시 잡고 빵 쳤는데 언니가 완전 이 악물고 버티면서 계속 때리는 거야.
음음.
그래서 와
이게 한
근데
맞다.
번 한 번 고삐를 풀어야 이게 이게 때리는 게 자연스러워지지 막 그 소심하게 때리면 노잼이에요 여러분.
어. 어 그러니까 여기랑은 좀 다른 의견이긴 한데 어차피 세게 때릴 걸 알았거든요 이제 그때부터는.
음음.
그래 가지고 나는 이제 때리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었어.
<laughs>
"니네 알아서 알아서 싸워라."
음.
근데 나는 니네가 때릴 때마다 저 흩날리는 그 빵가루들이 너무 마음이 아팠어. <laughs> 나 저거를
아니 바게트를 어느 아이돌이
그게
<coughs>
여행 펜션 여행 와 가지고는 바게트 사 들고 가서는 그걸 냉장고에 얼려 가지고 서로 머리 머리 부시기 게임을 하고 앉아 있냐고요.
음.
그러면서 이제 물 뿜으면은
그니까.
입에 물 뿜고 물 머금고.
탈락 뭐 이런 게임을 하고 있냐고.
아 개웃겼는데 그때.
음.
아니 제일 웃겼던 게 메이가 이제 바게트로 때리려고 손으로 탁탁 하는데 하유가 그게 빵 터져 가지고 시작 전에 물 뿜었다고 애가.
뭐 물
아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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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니 아니 그 그 게임 중에서 혹시 옛날 공포 게임인데 그 발디의 그 수학 교실인가 그거 아세요?
아.
그것처럼 오는 거예요 애가. 애가 그것처럼 손을 지 손을 이렇게 탁탁탁 치면서 오는 거야. <laughs>
아니 메이 그때 진짜, 진짜 무서웠어.
거기서 주르륵 이미.
어 메이 정말 무서웠어 그때.
뭐 살살했습니다 거기는.
약간
<laughs>
감사합니다.
자 요게 무슨 얘긴지 모르실 분을 위해 다시 보기 한번 올리고 가겠습니다.
부러지면 안 돼서요.
감사합니다.
아 감사합니다.
예 올려 놓을게요, 혹시 모르실 분을 위해.
감사합니다.
아 소리 한번 들으면 재밌겠네요.
어쨌 <laughs>
근데 우리가 우리가 다음에 또 만약에 그런 데를 가면은 다음엔 또띠아라며.
어우 살벌하더라.
어
아 또띠아
그럼요.
또띠아는 뭐야?
나쁘지 않지. 또띠아는 또 장수가 많잖아.
그러니까 또띠아로 때린대.
그럼 때리는 맛도 나겠다.
또띠아가 아 아프진 않잖아.
야 뿅망치 뿅망치로 하는 게 재밌지 않을까?
흑무정 아니야?
뿅망치.
아닙니다.
아니야. 또띠아가 진짜
또띠아의 그 찰진 맛을 몰라서 그래요.
소리가 쩔어 언니. 찹.
아 착 소리가 나?
맞아.
님들 에이에스엠알 해요?
이게 약간 얼굴에 탁 붙어.
또띠아로?
어? 저희 그거 에이에스엠알로 할래요?
야 차라리 쓰리디 공개하고 나서 에이에스엠알로 하죠.
와 지리긴 하겠다.
어때요?
야 쓰리디
와
와
아니면 어
개쩐다.
미친.
그거 맞았을 때 데시벨 올라가는 사람 벌칙 하실래요?
나쁘지
어 좋다.
아씨.
않아요.
소리 지르는 사람 벌칙. 맞고 어 너 너무 좋은데?
왜 그러는 거야?
그거 진짜 아프다고? 아 진짜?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
재밌겠다.
아 운동 다시 시작해야겠다.
아이돌 아 예?
이게 또띠아가 이제 약간 흐느적거리니까 이게 때리면 감겨.
무섭네. 어.
얼굴에 감겨.
어.
아 착 붙어 그냥?
어 착 붙어.
아.
와 재밌겠다.
아 무섭다. 무섭다.
그러니까 누가 그거 댓글에다가 그 또띠아 때리는 거 댓글에다 누가 누가 남겼는데 젖은 물수건으로 때리는 거랑 똑같다 그랬어.
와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?
어 재밌겠다.
어.
와.
또띠아에 물 묻히죠 그러면?
어.
진짜 왜 저러는 거야.
미친 사람들.
<laughs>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정말. <laughs>
그 얼마나 찹소리가 잘 나겠어.
음.
쩔겠는데.
야.
왜 그러는 거야.